기부천사 이동엽 씨가 준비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재능기부, 재능기부. 농촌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은 동엽이가 달려갑니다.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이번 주에는요, 제가 경기도 안성에 다녀왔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재능 기부를 신청하신 분들이 한두 분도 아니고 마을분 전체가 신청했다는데요.
어.
와. 과연 어떤 재능 기부를 원했는지 여러분들 바로 만나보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동엽, 동엽입니다.
날개가 좀 때가 탔네요.
저를 황량한 논밭에 또다시 혼자 버려두시는 겁니까?
예. 많이 썼네요. 예.
제가 누굽니까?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겠습니까? 뛰는 사람 위에 나르는 천사 있다고. 저는 <laughs> 나르는 천사 아니겠습니까? 오늘 농촌 재능 기부를 간절히 원하시는 분 꼭 찾도록 하겠습니다. 날아갑니다.
오오오오.
저도 두 번은 당할 수 없습니다. 이제 어디에 떨어뜨려 놓아도 다 찾을 방법이 있었는데요.
요 방법은 모르셨죠?
따라오세요. 뭘 힘들게 발품을 팝니까? 저도 늘어가는 건 요령뿐.
아, 이거 누르면 되죠.
아, 방송.
오, 된다, 된다, 된다.
그렇죠?
어.
동네 마을 회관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민 여러분.
여러분들 농촌 재능 기부를 원하셨던 분들
방송을 듣고 정말 쭉쭉쭉 쭉쭉쭉 곳곳에서 사람들이
어유.
안녕하세요.
몰려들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어머니들.
농어촌 재능 기부를 시작한 지 언 삼 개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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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제 농촌에서는 제가 용삼합니다.
어. 아우, 어머.
아니, 혹시 자꾸 뽀뽀하는 거 보니까 우리 누님이 재능 기부를 신청했구나.
부러울 거 하나도 없어요, 이제.
그러면요, 제가 했지요.
맞아요?
네, 제가 했어요.
서로 했다는 마을 주민분들,
아니, 아, 누가 누가 신청했어요?
마을 분들 모두 재능 기부를 신청하셨다고 합니다.
오.
농촌 재능 기부를 원하시는 게 뭐예요? 재능 기부가 필요한 곳이 마을 쉼터?
음?
일단 제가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아니.
아유, 참 적극적이시네요, 동네분들이.
보셨죠?
아유, 용사마 아주.
농촌에선 제가 배용준입니다.
<laughs> 동사마인가요?
아, 신나더라고요, 진짜.
동사마?
대체 어떤 곳이길래 마을 주민분들이 발벗고 재능 기부자를 찾아 나선 것일까요?
예.
쉼터?
뭐예요 이거?
쉼터인데 웬 책이? 어, 머리 아파.
책들로 가득 채워진 심상치 않은 컨테이너 박스. 이곳이 재능 기부가 필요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바로
어, 우리 마을에 책 읽는 공부방입니다.
아, 책 읽는 공부방.
네, 숙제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런 공간을 만드는 거예요.
하루에 여섯 대 버스가 들어오는 작은 시골 마을, 방과 후 갈 곳 없는 아이들을 위해 마을 주민들이 공부방을 마련해 주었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찬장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아, 맞아요. 이거 지금 우리 동네 분회장님이 찬장으로 사용하시던 건데.
어머.
분회장님 잠깐 와보세요. 이 찬장 제가 보니까 오래됐어요, 되게.
예, 근데 어떻게
갖다 버리려고. 갖다 버리려고 하기는 좀 그러니까 애들 주는 척하면서 쓱 버린 거 아니에요?
에이, 그, 그, 그러셨겠어요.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 지금 공간이 책 꽂을 공간이 없기 때문에 저희,
예.
부녀회장님이신데.
저희 집에 있는 거 갖다 기증한 거예요.
아우, 좋은데요.
애들을 위해서 지금 갖다 놓은 겁니까?
예, 이것도 우리 애기들도 지금 다 대학교 졸업했는데요.
네.
그 우리 애들이 다 보던 책들이에요, 이런
음.
아,
거요.
아, 그러니까 이제는 뭐 집에 필요 없는 건데 이제 버리면 되는 건데 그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 버리, 버리. 아니, 그건 아니에요. 우리 동네 아이들 위해서
당황해하시네.
아이들 위해서.
한 거예요. 예.
어떤 상태이길래 재능 기부가 필요한 건지 제가 직접 살펴봤습니다.
보셨, 보세요 한번. 만든 날이 천구백구십일 년.
어.
세상에 나온 지 이십 년이 훌쩍 넘은 책들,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책들도 있더라고요.
예?
처음에는 이거 만들어 놓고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리액션 좋았어요, 누나.
근데 지금 책들도 너무 오래되고 이런 것, 이런 거라 지금 애들이 오면은 옛날 책 다 읽었던 책들이고 이래서 흥미를 갖지 못해요. 그래서
아,
그런 면이 좀 있죠.
지금 이제 아이들한테 새로운 공간으로 만들어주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런 생각에서 지금
응.
음.
재능 기부를 신청하게 됐습니다.
아우, 잘하셨어요. 좋은 생각이세요.
네. 공부방을 채운 가구들과 책은 모두 마을 분들과 주변 분들이 기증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이들이 이용하기엔 낡은 것이 많았습니다.
네.
음, 그러네요, 정말.
책값은 아끼지 말라 그랬어요.
예.
그래도 아이들은 학교가 끝난 후 삼삼오오 이곳으로 몰려오는데요.
어이구.
아, 저렇게 노는군요.
네. 하지만 아이들의 아지트로 전락해버린 공부방!
어허.
잠깐만, 전부 다 타자예요, 지금 타자.
오남매 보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도서관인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어, 일본의 아지트도 아니고, 예.
공방인지.
어머, 어머, 어머.
이곳이 어디인지 상관없이 그저 천진난만한 아이들. 도대체 공부방의 모습이라고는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아니, 왜 어린 시절 생각나지 않아요?
아이고 야이야. 궁디를 주 차뿌까 요것들을.
빨리 책상 앞으로 모이기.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제가 직접 일일 교사로 나섰습니다.
얼음 있죠, 얼음.
정말요?
얼음이 죽었다, 뭐예요?
자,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얼지?
그렇죠, die, die, die 나왔어. 그럼 뭐예요, 뭐예요?
얼다?
받침대.
얼음이 죽었다?
빙다이, 빙다이 나왔어.
얼다?
정답, 정답!
그렇죠.
정답!
다이빙입니다.
우와.
네.
이 대 영.
잠시 놀아줬을 뿐인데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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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아이고, 아유, 아유, 이, 이, 이건 아니지요.
아우, 저 봐준다고 힘들었어요, 연기하는 거.
어, 이게 실제
이거는.
명색이 공부방!
상황이에요?
시설이 바뀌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곳에서 아이들이 공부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절실히 필요해 보였습니다.
오, 아, 저 친구. 야, 팔힘 좋네.
그러네요. 선생님이 있으면 정말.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하고 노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선생님이 찾아오면 공부도 열심히 하겠다고 저랑 철석같이 약속도 했습니다.
아, 일단 우리 친구들이 너무 착하네요.
그래서 동엽이가 정리한 공부방 변신 포인트!
어?
아이들을 가르칠 선생님과 열악한 환경을 개선시킬 인테리어, 그리고 아이들이 읽을 책 되겠습니다.
아우, 좋아요. 좋아요.
어유.
저렇게만 되면
크리스마스를 맞아 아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줄 재능 기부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머, 어머.
루돌프가 됐어요.
여러분들 기다리는 사람 누구? 산타! 박수 주세요.
어? 산타?
공부방 변신을 우리에게 맡겨라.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보여줄 재능기부 산타들을 소개합니다.
어.
아이들 수준에 맞춰 엄선된 책 삼백 권이 기부됐는데요. 이 책들로 앞으로 쭉쭉쭉 쭉쭉쭉 독서 지도 재능 기부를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더러운 똥 얘기긴 하지만 재밌기도 한 이야기 하나 선생님이 읽어줄게. 산 너머 잔치집에 갔습니다.
좀 전까지 보았던 말썽꾸러기들의 모습은 어디로 가고 다들 동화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온 세상 동화 김부자로 나와라.
오, 아이들이 선생님 전하고 달라졌어요.
네, 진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 우리 방학 내내 너희들하고 즐거운 책 읽기 할 거야.
<laughs> 앞으로 아이들에게 선생님도 되어주고 친구도 되어줄 대학생들, 먼저 아이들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금방 친해진 것 같아서 다음 주에 오고 이래도 공부하는 거나 이렇게 애들이랑 노는 것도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란색 벽장에다가 요즘에 나오는 책하고 그 다음에 책상이 좀 더 길고 책장, 책장이 새로워졌으면 좋겠어요.
감독이에요, 감독.
그래서 찾아온 인테리어 재능 기부 산타!
보십시오. 어때요?
<laughs>
창고에다가 그냥 그 책장 여기저기서 막 그 그냥 갖고 온 것 같습니다.
웃지요. 그렇죠. 공부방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바로 감정 들어갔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벽면이 너무 칙칙해요.
어.
그래서 애들이 그 집중력을 요하려면 파란색이나 초록색 계열로 해주시는 것이 아무래도 아이들 정서적인 안정에 도움이 주고
음.
원하는 색이 좋은 색이네요.
그래서 그런 걸로 아무튼 마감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얀 수, 수염만 없었지 크리스마스에 찾아온 산타 맞습니다. 맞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얼마 좀 갖고 왔습니다. 제가 얼마나 아니고 감사드립니다.
아니,
많이 감사드렸습니다.
감사를 예, 예.
감사 좀 드리세요.
품에서 꺼내서.
아유, 저 부자입니다 지금.
감사.
아이들에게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공부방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시죠?
네.
다음 주 우리 공부방이 달라졌어요. 공부방의 변신은 무죄. 재능기부 천사들과 산골 아이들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공부방의 모습 다음 주에 모두 모두 공개해드립니다.
네.
예, 크리스마스에 찾아온 재능기부 산타 덕분에 아이들뿐만 아니라 저까지도 행복한 시간을 음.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다음 주에 아이들을 깜짝 놀라게 할 공부방이 완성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아유, 기대가 되는 공부방 아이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럼요.
네, 크리스마스 정말 좋습니다.
예.
이 크리스마스